반갑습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의해서 지난 시간에 우리가 소수와 합성수에 대해서 배웠다면 이번 시간에 이제 거듭제곱까지 배우도록 할 거예요. 이 거듭제곱까지 배우고 나면 이제 소인수 분해를 할 수 있게 됩니다. 소인수 분해를 간단한 형태로 나타낼 수 있게 되니까 이번 시간에 거듭제곱을 한번 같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선생님이 칠판에 써놨어요. 거듭제곱을 나타내는 문장인데요. 이 문장을 외울 필요는 전혀 없어요. 좀 더 편안하게 또는 좀 더 쉽게 설명을 하기 위해서 써놓은 거고요. 그냥 잘 따라오면서 익히고 활용만 할 줄 알면 되는 파트가 바로 거듭제곱입니다. 먼저 같은 수를 여러 번 곱하는 것을 예를 들어 같은 수라고 2라는 숫자라고 해봅시다. 2라는 숫자를 여러 번 곱하는 것을, 그러니까 예를 들어 2라는 숫자를 만약 5번 곱했다고 해봅시다. 여러 번이라고 되어 있죠. 여러 번 곱하는 것을 여러 번 곱했어요. 곱하는 수가 뭐예요 여기서? 그렇죠, 2. 그 수가 곱해진 횟수 몇 번 곱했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곱했죠. 곱해진 횟수가 5번이죠. 여기까지 쉽죠? 여기까지 어려울 거 없어요. 이러한 숫자가 5번 곱해졌다. 곱하는 수와 그 숫자가 곱해진 횟수를 이용해 간단하게 나타내는데 어떻게 나타낼 거냐? 2라는 숫자가 5번 곱해졌다. 이렇게 나타냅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이 2라는 곱하는 수를 앞으로 우리는 뭐라고 할 거냐면 밑이라고 할 겁니다. 그리고 곱해진 횟수를 뭐라고 할 거냐면 지수라고 할 겁니다. 이게 한자거든요. 가리킬 지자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셈숫자예요. 그래서 몇 번을 가리키는지에 대해서 생각을 단어를 사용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바로 뭐예요? 이게 밑이죠. 밑. 이게 바로 뭐예요? 그러면 지수라는 이름을 지어주는 겁니다. 끝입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문제는 어떻게 나오느냐? 포인트는, 첫 번째 포인트는, 자, 선생님이랑 예제를 한 번씩 해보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와서. 자, 2 곱하기 2 곱하기 5 곱하기 7 곱하기 <clears throat> 2 곱하기 2 곱하기 5 7 2 곱하기 2 곱하기 5 곱하기 7 곱하기 7 이라고 되어 있다. 이때 이거는 2에 대한 A승 곱하기 5에 대한 B승 곱하기 7에 대한 C승이다. A 플러스 B 플러스 C의 값은 얼마인가? 라고 되어 있으면 첫 번째 뭘 생각해야 될까요? 이 문제에서 첫 번째 이 거듭제곱을 따질 때는 첫 번째 생각해야 되는 건 이게 바로 곱셈인지부터 확인합니다.
곱셈으로만 이루어져 있느냐. 보통 덧셈으로 이루어져 놓고 헷갈리게 할 때도 있거든요. 아무튼 곱셈으로만 이루어져 있느냐를 확인합니다. 다 곱셈으로 이루어져 있네요. 두 번째 확인할 건 뭘까요? 같은 수의 개수를 확인하는 겁니다. 수, 횟수를 확인해요. 2는 몇 번 곱했어요? 한 번, 두 번, 세 번, 세 번 끝. 5는 몇 번 곱했어요? 한 번, 두 번. 5는 두 번. 7은 한 번, 두 번, 세 번. 7은 세 번 곱했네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뭐하고 뭘로 표현하면 될까요? 그렇죠. 밑과 지수로 표현하면 됩니다. 2에 대한 세제곱. 아, 이거 안 가르쳐줬군요. 이거 읽는 방법. 여기서 읽는 방법 한번 가르쳐드리고 가겠습니다. 이렇게 놨을 때 2에 대한 제곱, 제곱이라고 읽습니다. 2에 대한 세제곱, 2에 대한 4제곱, 2에 대한 5제곱 이렇게 읽어 나갑니다. 어떤 수에 대한 제곱, 세제곱, 4제곱, 5제곱이라고 읽는 거. 읽는 것도 쉽죠? 제곱이란 표현만 뒤에다가 붙이면 된다. 근데 이제 종종 옛날 선생님, 아니 옛날 선생님이라기보다는 그렇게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2의 2승, 2의 3승, 2의 4승, 2의 5승 이라고 해서 승자를 쓰기도 하거든요. 같은 말이다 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시 넘어와서, 원래대로 넘어와서 밑과 지수를 나타낼 때 2에 대한 세제곱 곱하기 5에 대한 뭐의 제곱 곱하기 7에 대한 세제곱이겠죠. 그러면 다 나타내졌네요. 이제 사칙연산으로 잘 표기하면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A 값은 얼마고, A 값은 3이고, B 값은 얼마고 2고, C 값은 3이죠. 합치면 8이 됩니다. 그래서 정답은 8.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아요. 이제 넘어가면 <clears throat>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두 번째 문제, 첫 번째 문제는 끝났고요. 두 번째 문제 갑시다. 13의 x승이 1297일 때 x의 값은 얼마일까요? 라는 겁니다. X의 값은 얼마일까요? 지금부터 문제를 조금씩 하나씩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면서 풀 텐데, 문제가 나오면 잠깐 멈추고 풀어보고 선생님의 설명을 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13의 x제곱이 1297일 때 x의 값은 얼마인지 알아보는 문제입니다. 멈추고 풀어보세요. 안 풀어본다? 안 되죠. 13에 대한 x제곱이 1297일 때 x의 값은 13을 몇 번 곱하면 되겠어요? 곱해 나가요, 계속. 13이 언제가 뭐가 나올 때까지? 1297이 나올 때까지 계속 곱해 나가는 겁니다. 하나씩 곱해 봅시다. 13 곱하기 13은 옛날에는 이걸 선생님이 어렸을 적에는 이걸 외웠어요. 169입니다. 뭐 11, 11은 <coughs> 11, 11은 11 곱하기 11은 121, 12 곱하기 12는 뭐 144, 13 곱하기 13은 169. 이거 외웠던 것 같아요. 169죠? 두 번 곱했어요. 160 곱하기 13은 9, 3, 27, 6, 3, 18, 20, 3, 1은 3, 5, 169, 7, 9. 맞죠? 9, 3, 27, 6, 3, 18, 3, 1은 3, 5, 169. 아, 이거 잘못 썼군요. 여기가 잘못됐네. 이게 2197이네요. 그러면은 2100. 따라 13을 몇 번 곱했다? 세 번 곱했네요. 그럼 13에 대한 x승은 13에 대한 세 번 곱한 거와 같다. 따라서 x값은 3이다 라는 겁니다. 이 문제에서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은 이런 게 전부예요. 그리고 마지막 하나만 더 다루자면 단위값이 나오기도 합니다. 이제 단위값이라고 하는 건 여기 지워도 되겠죠? 초등학교 때 배웠던 내용이 헷갈릴까봐 나오기도 하고 알아야 되니까 나오기도 합니다. 길이부터 한번 알아봅시다. 단위값. 길이 1cm는 몇 밀리미터일까요? 1cm는 10mm입니다. 맞죠? 1m는 몇 cm? 100cm입니다. 1km는 몇 미터? 1000m입니다. 어렵지 않죠? 그러면 이거를 거듭제곱꼴로 나타내면 이건 10의 1승, 1제곱 그대로 놓으면 되겠죠. 이거는 10의 제곱, 이건 10의 세제곱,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무게 단위로 갑시다. 무게 단위로 가면 무게에서는 1g은 몇 밀리그램이죠? 그렇죠. 1000mg이고 10의 세제곱 밀리그램이다. 알고 있어야 돼요. 1kg은 1000g이고 이거는 10의 세제곱 그램이다. 1톤은 1000kg이고 이거는 10의 세제곱 킬로그램이다. 왔다 갔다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러면 다시 1톤은 몇 킬로그램, 몇 그램일까요? 곱하면 되죠. 10의 세, 나중에 배울 거예요. 10의 세제곱 곱하기 10의 세제곱 그램이죠. 이 두 번 반복되니까 그러면은 잘 생각하면 1000 곱하기 1000이니까 6개 100만 이죠? 그래서 10의 6, 6제곱 단위는 그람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다. 그럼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야 한다. 부피가 있죠. 1리터는 몇 밀리리터일까요? 부피 1리터는 1000밀리리터죠. 그럼 1리터는 10의 세제곱 밀리리터이다. 이거 알면 끝입니다. 여기서 나올 수 있는 문제들은 지금 다룬 문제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래서 거듭제곱을 얼마나 잘 나타내느냐, 곱셈과 덧셈을 헷갈리지 않느냐, 이 정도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이거 하나만 잠깐 다루고 갈까요? 만약 2 곱하기 2 곱하기 3 곱하기 3 더하기 3 곱하기, 보이나? 여기까지요? 5 곱하기 5 더하기 5 어떻게 나타낼까요? 라는 문제가 나옵니다. 이 여기서의 문제가 뭐냐면 이 더하기들이 문제예요. 그죠? 더하기는 거듭제곱으로 나타낼 수 없습니다. 그래서 2를 그대로 나타내요. 2의 제곱. 3은 몇 번이에요? 두 번입니다. 세 번이라고 세면 안 되는 거예요. 왜냐? 가운데가 뭐니까? 더하기니까. 곱하기 3에 대한 제곱 더하기 3 곱하기 5에 대한 제곱 더하기 5 이렇게 나타내야 됩니다. 3에 대한 세제곱을 나타낸다든지 5에 대한 세제곱으로 나타내면 안 된다는 거죠. 포인트는 곱해야 하는 거니까요. 곱하는 것에 대한 개수니까요. 여기까지 이해 오셨죠? 그러면은 기본적인 것들이 다 끝났습니다. 아, 마지막, 계속 아 거리네요. 마지막 하나만 더 다루면은 큰 수 읽기 중에 돈의 단위가 나오기도 합니다. 읽어야죠. 1. 몇 개씩 끊어 읽었어요? 초등학교 때. 기억하죠? 큰 수 읽기. 4개씩 끊어 읽었던 거. 응? 그래서 여기가 뭐고? 만. 그 다음 억. 그 다음 조. 이렇게 읽었던 거. 그래서 1조는 몇 원일까요? 12개 들어가죠. 10에 대한 12승. 12제곱 조, 원. 이라고 쓸 수 있다는 거. 이것도 왔다 갔다 할 줄 알아야 돼요. 예를 들어 1억은 동그라미가 8개 붙잖아요. 10에 대한 8제곱 원이다 라고 표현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문제가 어떻게 나오냐? 여기 나오죠? 문제가 어떻게 나오느냐? 그대로 나와요. 이걸 다 지우고 문제는 1조는 10에 대한 네모 원이다. 네모의 값은 얼마예요? 네모의 값? 12죠. 방금 전에 했죠. 1억은 10에 대한 네모의 값이다. 10에 대한 네모제곱 원이다. 네모의 값은 8이다. 이런 식으로 문제가 나오기도 합니다. 앞에서도 마찬가지고요. 그래서 단위라든지 또는 원이라든지에 대한 큰 수 개념을 초등학교 때 배웠던 건데 얼마나 잘 가지고 있느냐에 대해서 묻기도 하니까 기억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걸로 거듭제곱은 다 끝났고요. 생각보다 많지 않지만 문제에서도 그렇게 어렵게 다뤄지는 파트는 아닙니다. 이 거듭제곱을 배우는 이유가 소수합성수를 기반으로 해서 거듭제곱 배우고 마지막으로 소인수분해 배우기 위해 거쳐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지만, 나중에 이제 고등학교 때 가면 지수로그라는 걸 배우거든요. 마찬가지로 밑과 지수를 가지고 지수와 로그가 왔다 갔다 하는 걸 배우게 돼요. 그래서 밑이 뭔지 지수가 뭔지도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문제에서도 종종 이런 문제들도 나와요. 4에 대한 5제곱이라고 하고 밑과 지수를 쓰시오. 밑 4, 지수 5. 어렵지 않은데 은근 밑이 뭔지 지수가 뭔지를 모르게 되면 파악할 수 없다는 거. 밑은 아래라는 뜻이잖아요. 아래에 있다, 밑. 아시겠죠? 지수는 조금 전에 설명했지만 한자예요. 가리킬 지자와 셈숫자. 그래서 숫자를 몇 개나 가리키는지를 나타내는 게 바로 지수입니다. 여기까지 하면 대충 다 이해 오셨겠죠? 다음 시간에는 우리 소인수분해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